김대중 전 대통령의 이름을 딴 마라톤 대회에서 참가자들이 물 문제로 곤욕을 치렀습니다. 주최 측이 마실 물을 충분히 비치하지 않는 등 미숙한 대회 운영 때문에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김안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의 마라톤 동호인 1,800명이 참가한 가운데 지난 24일 목포에서 열린 김대중 마라톤 대회. 결승선에 비치된 급수대에 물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물이 부족하자 주최 측은 뒤늦게 생수통을 급수대에 올려둡니다. 규정에 따라 5km마다 비치된 음수대 역시 물이 턱없이 부족해 참가자들이 황당해합니다.
물은 마라톤 대회의 기본 중에 <laughs> 기본이거든요.
네네.
물이 부족한 대회는 저도 처음 봤어요.
안전관리도 허술했습니다. 차량 통행이 많은 영산강 하굿둑에는 안전요원이 배치되지 않아 참가자들이 4km 구간을 위험하게 달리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굉장히 빠른 도로에서 한 차로만 이렇게 꼬깔만 한 10m, 20m 간격으로 이렇게 나지 있는 상태에서 어떤 안전 요구는 없었어요.
이번 김대중 마라톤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은 하프코스와 10km는 3만 원, 5km 선수들은 15,000원의 참가비를 냈습니다. 지자체 지원금까지 합하면 이번 대회 예산은 1억 원에 달합니다. 목포시가 주최하고 목포시 육상협회가 주관한 규모 있는 대회였지만 출발에서 시상까지 불편함의 연속이었다는 게 참가자들의 반응입니다.
예기치 못했던 돌발 상황으로 불편을 드린 점에 대해서 육상연맹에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는 김대중 마라톤 대회. 그러나 해를 거듭할수록 미숙한 운영에 참가자들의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한수입니다.